녹화 시작하고요. top 케일 대 top 갱플. 와, 평타 캔슬 났어.
기술로 번영을 이루리라.
또 한 대 쳐맞겠네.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었다.
아, 벌써 딜교 역전했죠? 기초 발라버렸죠? 이걸 보고 있는 당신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죠.
고정 불가의 진리가 있는
유튜브 구독자 10,000명 되면 군대 가겠습니다, 여러분.
퍼스트 블러드.
엄청난 공약 인정?
신성한 빛에서 창조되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다.
뭐야, 이 새끼. 아, 또 그거 오는 거 아닌가? 헤카림 오면 안 되잖아. 전판이랑 똑같은 상황 나오잖아. 그걸 알면서도 이 쓰레기 라인에서 안 빼는 건
이해하게 될 것.
내가 상남자라 그런 건가? 부캐라 그런 건가?
과 강철로 다져진 미래를
아니면 롤에 대한 내 사랑이 식어서 그런 건가? 갱플랭크 클레메 국정원인데 조심하라고. 국정원 한번 다녀보고 싶다. 공조 보니까 국정원 족간지나던데 국정원에서 일하고 싶다.
내 예고를 믿.
댓글도 달고 막 국정원 알바예요? 현실은 댓글 다는 것. 지금 제 꿈 무시했습니까? 고소합니다. 뭐요? 아, 이 새끼 뭔데 또. 아, 얘는 닉네임이 샤코 실화냐네. 우리 편 샤코잖아. 퇴근하세요. 아, 존나 괴롭히네. 학교폭력으로 고소해야 돼, 리얼.
모두 제자리에 있.
그래서 이거 한 대 딱 먹고 가면은 대포는 놓치지만, 뭐야. 오랩 찍고 킬각이 나오나?
완벽에서 영원.
아, 나오나?
고정불변의 질서입니다.
아, 님 W, 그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아, 넌 W 마나, 저 W 마나 안 들어요? 왜, 쟤가 플래시 평했으면 내가 줬는데. 뭐하냐, 쟤는.
강철 같은 신뢰는 끊을 수
따방! 뭐부터 가냐? 바로 신발 갑니다. 왜? 신발은 스베누. 이게 왜 가냐? 얘는 공속이 35에 이속 45 올려주죠. 근데 이것도 가격이 똑같은데 이건 공속만 올려주지만 쿨감은 지금 그렇게 필요가 없으므로 바로 이걸 간 다음에 이걸 가줍니다. 그리고 포션 빨고 텔레포트 윙.
기술로 번영을 이루
일어나자마자 응, 안 맞서죠. 뭐야. 10원 개꿀. 전투. 옛날에 신드라 미드에서 솔킬을 어떻게 존나 멋있게 딴 적이 있는데 어떻게 땄냐면 나는 평타 한 대 때리면은 상대한테 죽고 상대는 나한테 평타 두 대 맞으면 져. 내가 평타를 한 대 치고 백플래시를 썼어. 걔가 앞플래시 평타를 하려 했는데 내가 도망가는 순간 내가 순간적으로 내 공속 타임이 돌아가고 그 역전샷 한 적 한 번 있거든요. 근데 존나 멋있었는데 나 남자가 봐도 반했다 그땐 진짜. 아, 왜 혼자 들어가. 아, 존나 미필이네 저 새끼. 미필 컷? 기다렸다가 이거 올 때 딱 들어가면 되는데. 이렇게 집을 가주면 라인이 이뻐집니다. 아, 치면 죽여버린다 진짜. 아!
빛에서 창조된
죽였다. 쳐서 죽였다. <laughs> 이런 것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렇게 갔다 와도 라인이 이뻐집니다. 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게임 자체가 그렇게 만들어졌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잘 만든 게임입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지.
그러니까 1등 하겠죠. 이러면 라인이 이뻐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 라인이 이뻐집니다. 유튜브로 한 달에 65,000원 봅니다. 하지만 유튜브는 미래다. 저 먼 훗날 6만원이 60만원, 60만원이 600만원, 600만원이 6천만원이 되겠지. 난 그렇게 믿는다.
내가 유토피아를 보여줘.
미드켈 나쁘지 않아요. 오, 저 잘한다는 3포탑.
내 예지를 믿어라.
아, 와, CS 먹는 거 봐. 이 정도면 거의 헬스 트레이너급 다이어트. 무슨 백등이에요? 아프리카 백등이에요? 롤 백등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술로 번영을
아프리카 백등 못 가, 씨. 야, 아프리카 등수는 별로 의미가 없음. 유지하지 못할 거면.
모두 이해하게 될 것.
모아풍이 잘 터져요. 딴 방송 10,000개 터질 때 100개 터지는 호희방송.
모두 제자리에 있군.
그래서 어떻게 라인을, 뭐여, 깜짝, 라인을 좋게 만드냐. 바로 여기서 살짝 맞아주고 이러면은 라인이 이뻐져요. 봐봐, 이러면 얘를 점사를 하게 된다고. 이거 제가 프로게이머에서 배운 유일한 라인 관리법이에요.
더 싸울 수 없어.
근데 이걸 치는 순간, 원래 이거는 top에서 하는 게 아니라 라인 swap할 때 bottom에서 하는 건데,
완벽에서 영원으로.
그래서 트리스타나 2 안 찍고 그랬었는데, 크, 프라임 호희 시절이 그립다.
대의를 위해서.
와, CS 봐. 내가 이겨? 뭐 깜짝이야. 미친놈인가. 오, 존나 하기 싫겠다. 전판에 나보는 것 같아. 뭐야, 왜 벌써 다 죽어. 와, 이러면 별로 이득이 아니야. 좀 갱플 다 처먹은 거 아니야, 방금 그거.
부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법.
진짜 이득은 못 먹게 하는 게 이득인데. 텔레포트 타고 싶죠? 타면 부서질 것 같죠? 그래서 여기다 탑니다. 3, 2, 1.
모두 빛이 널 보호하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오네.
내 칼이 곧 법이다.
홍동국 꿈은 군대 갔습니다. 그냥 그렇게 알아둘 수. 공익 갔어요, 공익. 호희야, 군대 갔다 외박 나가면 선임들이 5대5 밤내기 하실 때 못한다고 해 챌린저라고 떠들지 말고 그리고 케일한다면 용이다.
완벽에서 영원으로.
그냥 다 필요 없고 갈 때부터 일단 난 챌린저예요. 갈 때부터 아, 안녕하세요, Challenger 호희입니다. 너 호희? 너 씨바 설마 전설의 케일장인 호희니? 와, 개쩐다. 씨바 챌린저가 우리 부대 왔다. 이럴 거기 때문에. 싸 엘라 싸 테레비.
사엘라사 티레비. 날개와
자대 배치 받으면 당연히 잘리지. 그래도 난 챌린저거든. 그리고 자대 배치 받기 전에 잘려요. 10일에 한 번씩 게임을 해, 아니 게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진하라.
깡다이브? 아퍼. 아. 헤카리 몬당, 헤카리 몬당, 헤카리 몬당, 헤카리 몬당, 헤카리 몬당. 오, 깜짝이야, 씨발, 헤카림인 줄 알았네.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개인 새끼 존나 못하네.
모두
<laughs> 아, 욕해야지. 뭐야, 이거. 어?
일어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따, 따, 뜨, 뜨, 따, 아, 그렇죠. 개지라버렸지. 아, 근데 약간 플래시 아깝다. 그냥 싸울 걸 그랬다.
내 예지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새끼 양심 없네. 상대 양악하네. 응, 전판에 양악당했어. 전판 생각에 너무 빡쳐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 원래 전판에도 너네가 지는 거였어, 베이나.
투첼 날면 1000개 쏜다고요? 하나. 투첼은 어그로예요, 사실. 뭐 씨발. 꼼 던지던가. 나 부캐야.
전진하라.
나 뭐 캐리하는, 아니 캐리하는 애가 먹었다고 해요. 나는 술통살인마! 아, 실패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포? 나이스. 좋아. 플래시 패스. 이겼어.
재건을 위해서 파괴가 먼저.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원첼일 때 그래야지. 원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샤코형, 샤코형, 방송 보고 있어? 샤코형 방송 보고 있어? 살려줘. 샤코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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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싸우자, 샤코형! 쫄지마, 샤코형! Kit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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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샤코형? 아, 뭐 온다, 뭐 온다. 샤코형 뭐 온다. 잡자, 저 새끼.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키미노 나마에와. 나와, 나와, 나와. 잘한다.
집중.
야, 역시 10상남자는 뭐다? 데스랑 어시스트 따위는 없다.
한계를 뛰어넘어 보는
이것이 상남자. 어시스트 줄 바에 한 대를 안 친다. 죽을 바에 안 죽는다. 마인드 개질이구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존나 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예측하를
<laughs> 데스가 늘 것 같은 말은 <laughs> flag야. Death flag야. 꼭 저런 말 하면 저기서 죽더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녹방 아닙니다.
적 더블 킬.
난 무한의
전판에 개똥 싸서 이번 판 잘하고 있음. 어? 딱 6stack 쌓자마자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 야, 딱 죽는 flag가 왔죠? 여기서 죽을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뭐, 보십시오. 넌 이제 딱 죽은 목숨이다. 살려달라고 빌어봐. 한번 다시 해봐. 그 순간에 네 목숨이 날아가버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진하라.
도망가! 어딜 도망가! 어딜. <laughs> 여왕님 때려주세요. 이러고 있다. 제가 M쪽이라. 훈맹이님 어서오세요. 좋아. <laughs> 승범님 하이요. 자, 뭐,
기술로 번영을 이루.
루난 갈까? 딱 숨어있다가 3, 2, 1, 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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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리. 그리고 이 타이밍에 아마 백업이 올 거야. 누가 오냐? 안 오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신성한 빛에서 창조된 집중하.
형 처음 사귄 여자친구랑 헤어진 지 2주 돼가는데 너무 힘들어요. 뭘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뭘 해도 안 잊어지는데. 그럴 땐 딸 치세요. 악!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랑 헤어본 적이 없어져서. 케일 똥챔이냐고요? 똥챔인데 10kill 0대 0어시 정도 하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기술로 번영을 이루고 흔들리지 마라.
대가리.
적을 처치.
전판 14대 1에. 너무 뜨끔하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첼답게 양악중.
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감스효님 어서오세요. 이거 빨리 유튜브에 올리게 CS 존나 많이 먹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내 파트너 원딜이랑 게임 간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모두
파트너 원딜, 파트너 원딜, 파트너 원딜.
불면의 존재.
잠깐만, 이거 kiting, kiting, kiting. 잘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첼풍 주세요. 첼기념 설풍 받습니다. 켈 mid 나쁘지 않아요. 카운터만 안 만나면. 카운터 만나면 나쁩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무한을 볼 수 있.
딱 깔끔하게 no death 해야겠다. 아, 승문이 3개 감사합니다. 2개 감사합니다.
기역 니은 이은
아, 1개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또 11개 감사합니다.
유, 유.
고정불변의 진리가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1 더하기 1은 호요미. 와, 지금 개세다. 막말로 1대5 이긴다.
너무
카드 끊겼어요. 아, 까비 알론. 괜찮습니다. 제가 별풍선 받으려고 방송하는 사람이 아니죠. 맞아. CS 먹어야 돼. CS 존나 많이 먹은 다음에 유튜브 어그로 끌어야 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CS, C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예지를
옷이 먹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옷이 먹어버렸다. 뒤에서 뭔가 오는 것 같은 착각이냐?
보호하리.
제발 콩 쓰지 말아줘. 오, 씨발, no death로 끝내고 싶어.
전진하라. 함께하시길.
그래서 막템을 뭐하냐. 수은이나 얼어붙은 망치를 갑니다. 얼망을 가야겠군요.
완벽에서 영원으로.
데스 없이 끝내도록 가인 가죠. 그 전에 끝나.
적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유튜브 어떻게 올릴까요? 일단은 19분 억제기 1대9 미친 carry no death로 가야겠다. 무한 솔킬 no death 미친 캐리. 오케이. 그리고 그 썸네일로,
아군이 당했습니다.
썸네일이 필요하니까 썸네일 제작자 신트군 썸네일 제작하세요.
초월 일성.
그 꼬미는 호튜브, 원조 호튜브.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을 거야? 어쩔 건데, 씹새야. 퇴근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진하라.
빨리빨리. 분당 CS 몇 개야? 분당 CS 15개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계를 뛰어넘을
3라인 파밍. 3라인 파밍. 분당 CS 15개. 3라인 파밍.
흔들리지 말아요.
노데스 해야지.
라스리안 온
파밍, 파밍, 3라인, 3라인. 뭐야, 이 새끼.
전진하라. 평화가 함께하시.
퇴근하세요. 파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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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밍. 근데 왜 챔피언 잡으면은 CS 안 오릅니까?
집중하세요.
미니언 잡는 기분인데.
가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S, CS.
고전 불변 진리가 흔들리지. 평화가 함께하시길.
옷이야, 옷이 오르면 안 되는데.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아싸, 골 좋다. 개꿀. CS, CS, CS. 아, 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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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마! 아! <laughs> KDA 152네. 1052야. 크, 완벽합니다. 와, 그래.